리시버 주파수 재설정입니다. 리시버는 키보드 하단에 커버를 여시면 있습니다. 전원을 켜고 키보드의 리시버를 사용하시려는 기기와 키보드 근처 삼 센티미터 이내에 두시고 이에스씨 키와 플러스 키를 동시에 눌러주시면 숫자 패드 상단 이 점 사 지 키에 불빛이 깜빡깜빡 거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확인하신 후 리시버를 사용하시려는 기기에 삽입하여 불이 꺼지면 정상적으로 주파수 재설정이 완료된 것입니다. 불이 꺼지지 않는다면 리시버 불량입니다. 블루투스 모드 연결 방법입니다. 숫자 패드 상단 비티 원, 비티 투 키 중 재조정하려는 블루투스 모드의 키를 길게 눌러주시면 해당 키 위쪽 엘이디 표시등에 불빛이 들어옵니다. 연결 방법은 설정, 블루투스 및 기타 장치에 블루투스 켬으로 설정해 주신지 연결하려는 기기의 블루투스 목록에서 비티 오 점 영 혹은 비티 삼 점 영으로 연결해주세요. 비티 오 점 영과 비티 삼 점 영이 모두 보이는 경우 연결이 보다 더 안정적인 비티 오 점 영으로 연결해주세요.